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일 목요일 USKN 뉴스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지난달 십팔 일에서 삼십 일 사이 신규 확진자 유전자를 분석한 결과 델타 변이 감염 사례가 구십삼 점 사 퍼센트로 압도적 비중을 차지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델타 변이 비중은 지난 오월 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약 두 달 반 사이처럼 구십 퍼센트를 넘은 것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올 가을 하루 이십만 건까지 신규 확진 사례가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지난 삼 일 미국 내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십사만 구천칠백팔십팔 명으로 불과 이 주 전인 지난 칠월 이십일 육만 이천이백일 명이었던 것보다 두 배 이상 또 늘게 됐습니다. 한편 미국 내 백신에 대한 불신도 심각한데요. 미국 내 백신 미접종자 가운데 절반이 넘는 오십삼 퍼센트는 백신이 코로나십구보다 더 건강에 위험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워싱턴 포스트지의 오늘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백악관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완료한 외국인들에 대해서만 미국 입국을 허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도 이어졌습니다. 네, 오늘 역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오늘 들어온 미국 내 한인 밀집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지난 유월 미국 내 상품, 서비스 등 무역수지 적자가 칠백오십칠억 달러를 기록해 전월보다 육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동차, 컴퓨터, 휴대폰, 의료와 주류 등 상품 수익이 늘어나 전월보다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이천팔백삼십사억 달러 기록을 세웠습니다. 반면 수출은 영 점 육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앞으로 소비 수요가 더 늘어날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삼십팔만 오천 명을 기록하며 이 주 연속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 지난해 삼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최저치 기록인 가운데 이제 내일 발표될 칠월 고용지표에 주목됩니다. 연방국세청 아이알에스가 올 회계연도 들어 몰수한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가 벌써 십이억 달러에 달한다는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회계연도는 칠십만 달러 수준이었지만 지난해 일억 삼천칠백만 달러, 올해는 이미 약 열 배 수준으로 늘었습니다. 연방당국의 가상화폐 몰수는 대부분이 마약이나 무기 등 불법 거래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사태를 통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굳히려는 이가 비단 드샌티노 주지사뿐만이 아닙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 TRUMP 대통령이 다시 출마할 경우 육십 퍼센트의 여론 응답자들이 나쁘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주목할 점은 공화당계 유권자의 경우 칠십삼 퍼센트가 좋다고 응답했고 민주당계 유권자는 단 삼 퍼센트만이 좋다고 응답했습니다.
미드 프렌즈의 레이첼 역으로 유명한 배우 제니퍼 아니스톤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거부하는 일부 지인들과 인연까지 끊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애니스톤은 공인된 과학자들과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를 부정하는 반백신주의자나 진실을 듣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많다며 정말 부끄럽다고 밝혔습니다. 철강회사 클리블랜드 클리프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직원 이만 오천 명의 백신 접종률이 칠십오 퍼센트를 넘으면 천오백 달러의 보너스를 주기로 했습니다. 접종률이 팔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면 이를 삼천 달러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자산운용사 뱅가드는 오는 시월까지 백신을 맞는 직원들에게 천 달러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백악관의 코로나 십구 대응팀 파우치 박사도 올 가을 미국 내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 수가 두 배 증가한 이십만 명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지난 일주일 사이 평균 신규 확진자 수는 팔만 사천삼백팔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모더나사 백신의 예방효과는 이 차까지 완전히 맞은 뒤 육 개월이 경과해도 구십삼 퍼센트 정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화이자사 백신의 경우 육 개월이 지나면 이 개월에 육 퍼센트씩 효과가 떨어져 예방효과가 팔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다는 화이자 백신과 대조를 이뤄 주목됩니다. TRUMP 행정부 당시 국무장관으로 재직했던 폼페이오가 일본 정부로부터 받은 오천팔백 달러 상당의 위스키 행방이 묘연해 국무부가 조사에 나섰습니다. 관료들은 일 인당 삼백구십 달러까지 선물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이상 되는 선물은 재무부에 돈을 내고 사야 되며 외국 정부로부터 개인적으로 선물을 받는 것은 불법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에 체류하는 홍콩 시민들의 퇴거 유예를 지시하는 안에 서명했습니다. 이로써 현재 미국에 체류 중인 홍콩 시민들은 십팔 개월간 계속 머무를 수 있으며 이 기간 근로도 허용됩니다. 연방의회에서 미국 내 대학들의 북한 등 적국과 연루되는 행위를 제한하는 법안이 잇따라 발의됐습니다. 해당 소속 하원의원 다섯 명은 최근 북한이 지원하는 교육기관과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대학 등 고등교육기관에 연방지원금 제공을 금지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타겟이 직원 삼십사만 명에게 대학까지 무상교육을 제공합니다. 타겟 측은 앞으로 사 년 동안 이억 달러를 들여 직원들에게 무료 학부과정 및 경영학 전공 자격증 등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근로자들은 근무 첫날부터 사십 개 이상의 학교와 대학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씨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지난 이일 아침 일곱 시경 유에스씨 인근 유니버시티 파크 지역 애담스 블러바드 남쪽 엘렌데일 플레이스에서 보조기를 이용해 걸어가던 아흔한 살 여성이 차량에 치여 숨진 가운데 피해자가 한인 할머니로 밝혀졌습니다. 사고 차량 운전자는 잠시 차에서 내려 피해자 한인 할머니를 지켜보더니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LA 카운티 정부도 오는 시월 일일부터 모든 카운티 공무원들의 코로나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의학이나 종교적인 이유로 백신 접종을 하지 못하는 경우는 인정됩니다. 남가주 오렌지 카운티 교육위원회가 학생들의 교실 내 마스크 착용 규정이 아이들에게 부담을 준다며 개빈 뉴섬 주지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합니다. 남가주 리버사이드 카운티 해멧 지역에서 어젯밤 열한 시 오십일 분경 규모 삼 점 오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앙지로부터 깊이 십일 마일 지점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인근 도시들에서 흔들림이 감지됐지만 인명이나 재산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한글을 단 십 일 만에 가르치는 교재가 나왔습니다. 십 일 후에는 신문과 책을 줄줄 읽게 됩니다. 그런데 필요한 영어를 즉석에서 들을 수 있는 영어 라디오도 나왔습니다. 한글 교재 이백 불, 영어 라디오 백오십 불입니다. 오늘 특별히 코로나 백신을 맞으신 분께는 한글 교재 구십구 불, 영어 라디오도 구십구 불에 드립니다. 전화 사공팔 구공구 팔이팔이, 웹사이트 팔이팔이 라디오 닷컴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씨엔엔 방송의 간판 앵커인 크리스 쿠오모가 뉴욕 주지사인 친형의 성추문 파문과 관련해 조언을 했던 것으로 드러나면서 궁지에 몰리게 됐습니다. 뉴욕도 델타 변이 확산해 오는 십구일부터 열흘간 진행될 예정이던 국제 오토쇼를 취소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까지 취소된 가운데 주최 측은 내년 사월 오토쇼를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뉴욕에서 거의 사백 군데의 요양원과 노인시설에 칠만 명의 고용인을 두고 있는 제네시스 헬스케어 그룹이 그동안 직원들에게 백신 접종을 의무화할 경우 너무 많은 인원이 사직할 것을 두려워해 연방정부의 백신 접종 정책에 저항하고 있다가 이번 주부터 갑자기 최대 규모의 요양원이 백신 접종이냐 실직이냐를 선택하라고 나서면서 저항이 깨어지게 되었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뉴욕 퀸즈 지역에서 대낮에 총격 사건이 발생해 인근을 지나던 엠티에이 버스 승객 두 명이 총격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건은 두 남성이 말다툼을 벌이다 용의자 한 명이 총을 꺼내 총격을 가하기 시작하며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경찰이 에이케이 사십칠 자동소총을 든 채 달리는 차량의 조수석 창문 밖으로 몸을 내밀고 있는 여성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사진은 칠월 십일일 발생했던 불법 자동차 경주 사건 도중에 찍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카고 경찰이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두 어린아이들이 잠들어 있던 아파트에 급습한 뒤 이를 은폐하려 했다며 소송을 당했습니다. 소송을 제기한 흑인 가족은 경찰들이 단지 인상착의만을 근거로 영장도 없이 잘못된 아파트에 침입했고 경찰 측이 이러한 실수를 은폐하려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멋대로인 항공 승객이 급증하는 가운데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가 비행 중 난폭한 이들에게 알코올 제공을 금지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는 난동을 부리는 승객들의 급증에 대한 에이전시의 조사 결과 알코올이 종종 기여 요소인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달러 제네럴이 자사에서 판매되었던 라운지 의자를 리콜했습니다. 리콜된 트루 리빙 슬링 라운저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약 이십 달러에 판매되었으며 의자의 금속 접이식 관절에 손가락이 절단되거나 열상을 입은 사건이 세 건 보고되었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 사십 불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리아 트래블 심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이일삼 칠공공 삼삼육육, 중부지역 구일팔 오공공 공삼구오, 동부지역 칠일팔 육일구 칠공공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미 전국 주요 뉴스들 이어집니다. 보도국에서 심지연 기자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종합입니다.
정원을 크게 초과한 스물아홉 명의 이주민을 태운 에스유브이 밴 차량이 텍사스주 남부 고속도로에서 추락, 운전자를 포함한 최소 열 명이 숨지고 스무 명이 다쳤습니다. 정원 열다섯 명인 밴 차량의 운전자가 고속도로를 벗어나 이백팔십일 번 도로로 진입하려다 과속으로 통제력을 상실, 철제 전봇대와 정지 표지판을 들이받고 추락했습니다. 탑승자 모두는 멕시코로부터 국경을 넘은 불법 체류자들로 열 명이 숨지고 부상자도 스무 명 나온 가운데 모두 심각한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당국은 일단 서른 명의 신원은 친척들에게 통보될 때까지 공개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사고 차량이 어디에 등록되어 있는지, 누구의 소유인지 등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뉴욕 브롱스에서 사 일 수요일 마리화나를 피우던 운전자가 경찰을 피해 도망치며 인도를 질주해 차량 일곱 대를 들이받고 열네 명이 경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 측은 운전자가 마리화나를 피우고 있는 모습을 보았고 그를 제지하려고 시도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때 경찰이 차를 세우려 하자 밝은 녹색 벤츠 차량이 현장에서 도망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후 휴즈 애비뉴에서 버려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영상을 공개하며 차량 운전자를 공개 수배하고 나섰습니다.
지난해 구월 샌디에고 해안에서 약 십이억 달러에 달하는 미국 해군 함정에 불을 낸 범인으로 지목되는 스무 살 수병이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 해군 특수부대인 네이비실에 지원했다가 훈련 오 일 만에 중도 탈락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해군은 지난해 보넘 리처드함 화재 진압 이후 수리를 시도했으나 삼십이억 달러에 달하는 비용을 고려해 폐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스피릿 항공사가 사 일 연속 매일 백여 편이 넘는 항공편을 취소했습니다. 스피릿 항공사는 이번 주 현재까지 월요일에는 항공편의 사십이 퍼센트, 화요일에는 육십일 퍼센트, 수요일 육십 퍼센트 등 매일 항공편의 절반가량을 취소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천 수만 명의 승객들이 공항에 발이 묶이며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스피릿 항공사는 성명을 통해 우리는 날씨와 시스템 가동 중단, 인력 부족 등의 운영상의 문제에 직면했으며 여름 여행 성수기까지 겹치며 이러한 상황이 더욱 악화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항공사는 추가 근무를 하는 승무원들에게 두 배의 급여를 제시하는 등 정상 운영을 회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심지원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주요 뉴스를 좀 더 짚어드리는 인사이드 유에스에이가 시작됩니다. 리틀 TRUMP로 불리며 연방정부의 방역지침 강화에 매번 반기를 들어오던 플로리다 주지사가 이번엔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오히려 방역 실패 책임을 돌리며 방해를 하겠다고 맞서고 나섰습니다. 자, 주민들의 목숨을 담보로 계속 정치적 행보를 이어가는 플로리다주 주지사의 코로나로 고통을 겪는 주민들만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어제 이 시간 전해드린 대로 플로리다주의 확진자 급증을 우려한 바이든 대통령이 플로리다주 주지사를 겨냥해 방역을 돕지 않을 것이라면 최소한 방해라도 하지 말라며 직격탄을 날리자 곧바로 드샌티스 플로리다주 주지사가 정치적 반기에 나섰습니다. 아, 드샌티스 주지사는 플로리다주 주민들이 선택권을 박탈할 수 있는 연방정부의 방역 지침을 방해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심지어 드샌티스 주지사는 바이든이야말로 남부 국경을 활짝 열어 바이러스를 유입시킨 장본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마치 바이러스를 가진 좀비들을 풀어 플로리다주의 바이러스를 바이든 대통령이 퍼뜨렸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물론 이뿐만이 아닙니다. 드샌티스 주지사는 이번엔 바이든 대통령이 권고한 백신 접종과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도 반대했는데요. 그는 플로리다주에서는 학생들의 마스크 착용 여부는 정부가 아닌 부모들이 결정한다며 자유로운 국가가 될지 경찰 국가가 될지 선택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신규 감염자 세 명 가운데 한 명은 바로 플로리다주와 텍사스에서 발생한다는 것, 과학적 보건사태 조치를 무시한 것인데요. 이에 대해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미국 전체 코로나 신규 입원 환자의 이십삼 퍼센트가 무려 플로리다주에서 발생하고 있다며 우리는 플로리다주 주민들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드샌티스 주지사도 이 싸움에 동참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사 년 뒤 공화당 쪽 대통령 후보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 플로리다주 드샌티노 주지사는 코로나 사태 속 주민들의 보건위기는 뒤로한 채 일 년 반이 넘도록 백신 접종이나 마스크 쓰기, 방역이 왜 필요하냐는 입장만을 고수하며 주민들을 점점 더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듯 보여집니다. 네, 오늘도 LA 카운티 정부가 모든 공무원들에게 백신 접종 의무화에 접어드는 등 기업들에 이어 지방정부까지 이처럼 코로나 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를 들고 나오고 있지만 코로나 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를 둘러싼 미국 내 여론은 첨예하게 엇갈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씨엔비씨 방송의 보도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팔백이 명의 미국인들을 상대로 실시한 경제 여론조사에서 백신 접종 의무화에 찬성하는 응답은 사십구 퍼센트, 반대는 사십육 퍼센트로 오차범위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에서 팽팽했습니다. 이 백신 접종 여부에 따른 의견 차이도 컸습니다. 백신을 접종한 미국인들은 백신 의무화에 대해 육십삼 퍼센트가 찬성했지만 백신 미접종자는 칠십구 퍼센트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백신 의무화에 대한 찬반 비율은 지지 정당별로 당연히 크게 달랐는데요. 민주당 지지자는 무려 칠십사 퍼센트가 찬성했지만 공화당 지지자들은 찬성 비율이 이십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또한 민주당원들과 노년층이 백신 의무화의 가장 주도적인 지지자들인 반면 공화당원들과 젊은 층들이 주로 가장 큰 반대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어떤 상황과 그룹에서 백신 의무화가 필요하다고 보느냐는 물음에는 이렇게 답했는데요. 가장 큰 것이 육십칠 퍼센트 바로 병원 직원들, 그리고 오십칠 퍼센트가 크루즈선, 비행기, 그리고 대학 캠퍼스와 연방 공무원 순으로 찬성 답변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달리 백신 접종 의무화를 반대하고 있는 장소로는 콘서트장입니다. 찬성 사십육, 반대 사십구 퍼센트, 또 직장 아닙니다. 찬성 사십 퍼센트, 반대 오십칠 퍼센트, 물론 식당도 포함됐습니다. 찬성 삼십팔 퍼센트, 반대 오십구 퍼센트, 이 밖에 쇼핑몰, 호텔 등에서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지 말아야 된다는 여론이 우세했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을 한 사람들이 코로나 십구 중증 증상을 덜 겪는다는 마이애미 밀러 의과대학의 연구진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진은 지난 삼 일 올해 초 독감 예방접종을 받은 사람들이 뇌졸중 등 코로나 십구 중증으로 악화될 가능성이 더 적다는 연구 결과를 학술지 플로스원에 게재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과 이탈리아, 독일과 이스라엘, 싱가포르에서 발생한 코로나 십구 확진자 칠만 사천칠백여 명의 전자의료 기록을 분석해 이뤄졌는데요. 연구진들은 독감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중환자실에 입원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가 더 높았으며 응급실을 방문할 확률도 오십팔 퍼센트가 높았다고 전했습니다. 또 뇌졸중과 패혈증, 심정맥 혈전증 등이 나타날 가능성도 각각 오십팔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나 높게 나왔습니다.
다만 연구진은 독감 예방접종과 코로나 십구로 인한 사망 간의 연관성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전했는데요. 아, 결국 이번 연구 결과가 독감 백신이 코로나 십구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보도입니다. 자, 하지만 독감 예방접종이 면역력을 높일 수도 있고 또 독감 예방접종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한 경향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독감 백신들은 매년 바뀌기 때문에 지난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독감철을 위해 개발된 백신 또한 그 전년도 백신이 같은 효과가 있는지는 불확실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 연구진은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 코로나 십구 백신이 완전한 면역을 보장하지는 않기 때문에 코로나 십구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도 독감 백신의 혜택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북한 관련 소식입니다. 연방의회에서 미국 내 대학들에 대한 북한 등 적국과 연루되는 행위를 제한하는 법안들이 연방의회에 잇따라 발의되고 있습니다. 네, 공화당 소속 하원의원 다섯 명은 최근 북한이 지원하는 교육기관과 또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대학 등 고등교육기관에 연방지원금 제공을 금지하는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법안은 제일본 조선인 총연합회 조선총련이 지난 이천이 년에만 일억 삼천이백사십만 엔을 지원받는 등 천구백오십칠 년 이후 매년 북한에서 직접 지원을 받고 있다고 명시해 이 법안이 주로 도쿄 조선대학 등 조선총련이 운영하는 기관을 겨냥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 연방상원에는 이런 법안도 발의됐습니다. 공화당 소속 마르코 루비오와 케빈 크레이머 상원 등이 지난 대학 등 고등교육기관과 교수 직원들이 적국과 연계된 개인이나 단체로부터 받은 기부금과 선물 등을 신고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한 것입니다. 신고 대상 적국들을 보면 일단 중국과 러시아, 북한과 이란, 쿠바와 시리아, 베네수엘라 등으로 명시됐습니다. 이 법안은 이들 국가로부터 연간 오만 달러가 넘는 가치의 선물을 받거나 또는 그들과 계약을 할 경우 삼십 일 이내 교육부에 신고하도록 정했습니다. 네, 꿈과 환상의 나라 디즈니 월드. 이 디즈니 월드 직원들이 아동 성범죄 사건에 대거 연루돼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 플로리다주 경찰 당국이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지난 일 일까지 온라인 데이트 앱에서 열세 살, 열네 살 어린아이들로 위장해 아동 대상 성범죄자를 색출하는 일종의 함정 수사를 펼쳐 열일곱 명이 체포됐는데요. 특히 체포된 이들 가운데 세 명이 바로 아동들을 위한 테마파크 디즈니 월드에서 근무하는 직원들로 드러나 충격이 큽니다. 이 밖에 체포된 인물 중에는 판사와 간호사들도 포함됐습니다. 경찰 당국에 따르면 용의자들은 데이트 앱에서 미성년자들에게 접촉해 성행위를 요구했고 그루밍, 심리적으로 지배하거나 유인하는 음란 영상, 사진 등을 전송까지 했습니다. 자, 이를 수사한 경관들은 데이트 앱으로 접근해온 용의자들에게 만남을 제안했고 결국 스물아홉 건의 중범죄와 두 건의 경범죄 혐의로 이들을 모두 체포했습니다. 일부는 아예 성인용품을 가지고 접선 장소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체포된 사람들의 이름은 믿을 수 없는 일탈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경찰 측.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 무려 차량으로 세 시간 거리 이상 운전해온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 LA에서 온 사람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차량으로만 해도 약 서른여섯 시간의 거리입니다. 자, 그렇지만 유감스럽게도 어린아이들을 만나는 대신 앱으로 위장한 잠입 비밀 요원들을 만나게 된 것인데요. 체포된 디즈니월드 직원들은 각각 애니멀 킹덤 로지 이 사파리의 인명구조원과 헐리우드 스튜디오 관리인들이었습니다. 인명구조원인 스물여섯 살의 남성은 아예 열세 살 소녀로 위장 잠입한 경찰 요원에게 자신의 음란 영상까지 보내며 음란 사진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해군 출신으로 참전용사했던 한 남성, 이미 임신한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이와 같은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또한 체포 당시 디즈니월드의 유니폼을 입고 있었던 것도 전해졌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디즈니월드 스튜디오 관리인인 스물아홉 살의 여성은 아예 친구와 함께, 남자친구와 함께 열세 살 소녀를 위장한 비밀요원에게 셋이서 성관계를 맺고 싶다고 유혹하며 커플이 성행위를 하는 영상까지 전송했다는 것입니다. 자, 미국인들의 민낯이 드러난 가운데 디즈니월드 측은 직원들이 이처럼 아동 성범죄 연루된 것에 대해 아직 별다른 입장 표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한인 의류기업 포에버 투엔티원이 다시 한번 뉴스에 보도됐습니다. 이번엔 디자인 도용 논란을 빚게 되면서 포에버 투엔티원이 문제된 제품 본드를 판매 중단하고 비영리 단체들에게 십만 달러의 지원금을 기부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네, 지난달 포에버 투엔티원은 한 매체에 의해 LA 한인이 운영하는 브랜드 KOREA TOWN 디자인을 도용한 티셔츠를 판매했다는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브랜드 코리아타운이 설립한 마이크 박 씨는 포에버 투엔티원이 논란된 제품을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에서 모두 판매를 중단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포에버 투엔티원이 한인단체인 케이와이씨씨와 어반 파트너스, 한인타운 이민노동자 연맹 등 약 다섯 개 한인타운 단체에 이만 달러씩을 기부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한인 박 씨는 업체에 개인적으로 연락을 취해 원만한 합의를 끌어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박 씨는 이를 이해해준 포에버 투엔티원 측에 감사한다며 이것이 의류나 이윤을 넘어 공동체의 중요성을 더 잘 드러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개소린 가격 전해드립니다.
한인들도 많이 시청한 미국 드라마죠. 프렌즈의 레이첼 역으로 유명한 배우 제니퍼 애니스턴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거부했던 일부 지인들과 인연을 끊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제니퍼 애니스턴은 패션지 인스타일의 구월호 관련 인터뷰를 통해 반백신주의자들을 비판했는데요. 애니스턴은 공인된 과학자들과 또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를 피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며 여전히 반백신주의자나 또 진실을 듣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매우 많다며 정말 부끄러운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이는 비록 까다로운 사안이라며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말할 자격이 있기 때문이라고도 전했습니다. 자, 하지만 많은 의견들이 두려움이나 특히 정치적 선전에 기반하고 있다며 백신 접종을 제발 정치화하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일 목요일에 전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